안녕하세요. 효니의 다육세상입니다. 아, 어제 꽤 많은 비가 내렸고 또 지금도, 지금도 이렇게 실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이렇게 <laughs> 제가 비가림막 해놓은 위로, 어, 위로 이렇게 비가 지금 내리고 있습니다. 살살 보슬비가 내리고 있는데 이렇게 앞에 시야가 굉장히 흐릿하고 바람도 많이 불고 어, 베란다 밖으로 손을 내리고 있으니까 손이 시렵네요. 아, 이렇게 이제 비를, 어, 조금 맞추고 이렇게 비가림 해놓은 애들입니다. 어, 바람이 많이 부니까 요 위에 지금 <laughs> 어, 비닐이 소리가 요란하게 들리고, 아, 조금 스산한 그런 아침입니다. 아, 제가 이제, 아, 요렇게, 어, 들어왔어요. 추워요, 추워. <laughs> 아, 이제 깨끗이 빨아서 또 들여놔야 되겠다 싶은 요런 <laughs> 겨우내 베란다에서 잘 신었던 요 털신도 조금 더 보류를 해놔야겠습니다. 아우, 아직 추워서. <laughs> 음, 이제 나이가 들면서는 요 추위도 참 예민해지는 것 같아요. 젊었을 때는, 아, 그, 그러잖아요. 엄마가, 우리 엄마가 항상 그러셨어요. 너는 옷 놔두고 왜 이렇게 옷 놔두고 왜 이렇게 떨고 다니니? 맨날 그러셨거든요. 근데 그 당시에 저는 떨지 않았었거든요. 어, 안 추우니까 그러고 다닌 건데, 어, 이제 그 엄마들 눈에는 이제 그분들이 또 나이가 드셨으니까 우리들처럼, 지금 우리들처럼 그렇게 몸이 이제 추워지고 추위를 많이 느끼고 그래서 그런 이야기를 하셨나 싶은, 싶은 생각이 이제 든답니다. 아우, 너무 추워가지고 창틀 근처에 있지를 못하겠어요. 이 안쪽으로 아, 쑥 들어왔습니다. <laughs> 아, 지금 사월인데 이렇게 춥다고 하는 게 참, 음, 그만큼, 그만큼 연약해진 거예요. 이제 우리가. <laughs> 아, 요거는 선버스트예요. 선버스트 요거 제가 이제 콩시리님 실방에서 데려왔는데, 이게 이제 화상도 많이 입고 그랬다고 그저 주신 거예요. 근데 요거 보세요. 이제 아랫단이 이렇게 뺑두르르 이렇게, 어, 자구들이 많이 달려 있잖아요. 목대로 이렇게 튼튼하게 달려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요거를 왜 데려왔냐 하면, 그 정원수 있잖아요. 우리가 정원수 보면 왜 일 단 있고 또 이 단 있고 이렇게 키우는 그런, 어, 나무들 있잖아요. 걔처럼 한번 키워보려고 요거 데려왔던 앤데 아직까지 손을 못 써주고 있었답니다. 이렇게. <laughs> 음, 그래서 이제 여기 요 밑에 잎장이 굉장히 많았었거든요, 얘가. 근데 너무 긴 잎장이 많고 이래가지고 제가 지저분해서 많이 따줘버렸거든요, 얘들을. 그리고 이제 여기, 여기를 조금, 어, 어, 적심을 해가지고 이제 자구들이 뽕뽕뽕뽕 나오면 이렇게 둥그렇게 이 단으로 키우고 싶어서, 음, 요거 일 단, 그 다음에 여기서 이 단, 요렇게 조금 특이한 수형으로 키워보고 싶어서, 어, 데려온 애랍니다. 지금, 음, 해줘야 돼요. 한참 됐어요. <laughs> 아, 그리고 요거는 요즘에 조금, 어, 보기 힘든 그런 애예요. 헌합입니다. 헌합이.
아, 제가 이제 국민이를 워낙 좋아하다 보니까 요즘에 금이 유행하고 <laughs> 한, 한동안 그랬잖아요. 그런데도 이렇게 자꾸 국민이한테만 눈이 간답니다. 요거는 저하고 좀 오래 있었던 그런 애예요. 아, 그리고 또 요거 보세요. 아, 얘는 이제 제이드스타 금 잎꽂이 하네요. 아, 진짜 귀엽지 않나요, 요거? 아우, 귀여워, 귀여워. <laughs> 그리고 이제 요거 새로, 어, 새로 또 제가 이렇게, 어, 분갈이 해준 애입니다. 요거 아직 이제, 어, 하나씩 집을 마련해 주기가 그래서 이렇게 한꺼번에 모아놨습니다. 요거는 골드젤리예요. 골드젤리 이렇게, 아, 굉장히 따글따글합니다. <laughs> 젤리니까. 그러니까 이름이 젤리잖아요. 이름값을 해야죠. 그리고 요거는 길바금이에요. 아주 아주 쪼꼬미 길바금. 그리고 얘는 쉬리입니다. 쉬리. 아, 얘는 유난히 이렇게 입장이 반딱반딱하니 아주 윤이 납니다. 아, 이렇게 조금 이제 여기서 더, 어, 키워가지고 각자의 집으로, 어, 독립을 시켜줘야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보세요. 얘는 하모니거든요. 하모니라는 애인데, 아, 이렇게 저거, 요것도 제가 분갈이 한 지 얼마 안 됐어요. 요 화분 제가 잠깐 보여드릴게요. 요거는 요렇게 뒷모습이에요. 뒷모습이 요렇게 있고, 그리고 앞쪽으로는 요렇게 모란꽃입니다. 모란꽃. 요거는 지난번에, 어, 제가 이렇게 나눔받은, 어, 나눔받았던 그, 그, 그분 있잖아요. 초이 작가님, 초이 작가님 화분이에요. 이렇게 모란꽃이 아주, 어, 약간 핑크 보라 모란꽃 아주 예쁩니다. <laughs> 그래서 이렇게 여기다가 하모니를 심어줬습니다. 이제 심어주지 않고 화분 그대로, 어, 한동안 가지고 있다가 이렇게 얘를 심어놨습니다. 그리고 오늘의 하이라이트입니다. <laughs> 아, 제가 이제 이렇게 방울토에다가 분갈이 한 지가 한 칠 개월 됐잖아요. 아, 협찬을 받아서 이렇게 예쁘게 심어서 잘 키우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제 지난번에 제가 한번 말씀드렸죠. 요거 지금 십 년째 된, 어, 십 년 된 엄마 백봉이에요. 요거 이제 뿌리가 잘못돼 가지고, 어, 커팅하고 이제 여기 워낙에 목대가 굵잖아요. 그래서 뿌리 나오기까지 한 네다섯 살, 네다섯 달, 어, 걸려가지고 겨우 실뿌리가 나왔었거든요. 그런 애를 여기 방울토에 심어주고 지금 굉장히 단단하게 이렇게 자리를 잡았습니다. 그래서 야, 뿌리 내림에 정말 효과가 좋다. 지난 영상에서도 제가 그렇게, 어, 한두 번 이야기를 드렸었는데, 요거 보세요. 얘는 잎꽂이에요. 이 엄마, 이 엄마에서 이렇게 잎꽂이로 태어났는데, 잎꽂이 애들도 이렇게 튼실하답니다. 아주. 아, 어찌나 건강하게 잘 크는지 진짜 볼 때마다 많은 돈을 주고 뭐 귀한 애를 사온 것보다 더 뿌듯하답니다. 이렇게 잎꽂이로 키운 애들.
아, 하나의, 하나의 단점이라고 하면 요 애들이 요렇게나 하엽질 때 아주 지저분하다는 거, 어, 그것만 아주 개선이 되면 너무너무 좋을 것 같은데 조금 아쉽습니다. 얘들은 이제 요까지는 이제 미리미리 이렇게 다 분갈이를 해 놓은 애고요. 어, 얘 둘이는, 어, 얘 둘, 얘하고 얘는 제가 분갈이 한 지 한 이 주 정도 된 것 같아요. 요거는 합식이에요. 요것도 잎꽂이로 키워서 이렇게 합식한 애고요. 이렇게 이제 잘 있습니다, 애들이. 그래서 제가 또 이제 방울토를 이렇게 협찬 받아서, 어, 저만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laughs> 어, 그래서 조금, 음, 죄송하기도 하고, 또 이제 방울토를 한 번도 안 써보신 분들이 많이 계시잖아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써보니까 뿌리 내리면 확실히 효과가 좋고, 또 다육이들이 지금 물론 성장기긴 합니다. 성장기긴 하지만 예년에, 예년 봄에 이렇게 성장할 때보다 어, 방울토로 이렇게 분갈이를 하고 나서 잎장이 이렇게 굉장히 도톰하다는 거, 어, 이렇게 굉장히 통실통실하면서 이렇게 살이 오른다는 그런 느낌이 듭니다. 아, 너무 예쁘죠. 그래서 이제 저만 쓰기가 너무 너무 <laughs> 아쉬워가지고 이제 제가 또 협찬 받은 요거 조금 아껴가지고 이제 안 써보신 분들, 네, 조금이지만, 어, 한 번씩 경험해 보시라고 이렇게, 아, 저기 뭐야, 뭐라고 해야 되나요? 이뱅도 아니고 뭐 <laughs> 그냥 간단하게, 네, 그렇게 한번 이제 나눠서 써보려고 합니다. 요게 방울토예요. 어, 요거는 삼 킬로그램짜리라고 제가 알고 있어요. 삼 킬로그램짜리. 그런데 이제, 어, 한 다섯 분 정도, 어, 나눠서 오 킬로그램씩 요렇게, 네, 오 킬로그램짜리로 나눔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그래서 이제 이렇게 방울님이 또, 어, 금요일 날, 일요일 날 네 시에 이렇게 실방을 꾸준히 하고 계십니다. 또 실방에 가시면 이제 십 퍼센트, 어, 실방에서 구입하시면 십 퍼센트 디씨를 받을 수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 주부님들, <laughs> 다육이 키우시는 분들이 거의 다 주부시잖아요. 네, 이제 십 퍼센트가 어딥니까 또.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구입하시면 되고, 또, 음, 이제 이십 킬로그램를, 어, 구매를 하시면 또, 아, 택비가 무료로 또 배송이 되고 그렇습니다. 그래서, 어, 이제 제가 다섯 분을, 어, <laughs> 댓글 달아주시는 분 다섯 분을, 어, 추첨해가지고 이렇게, 어, 다육이, 어, 다육이 흙 방울토 <laughs> 오 킬로그램씩 이렇게 나눔을 해보겠습니다. 댓글에다, 음, 이렇게 방울토라고 쓰시고, 네, 방울토라고 쓰시는 분들에 한해서, 네, 추첨을 하겠습니다. 그분들, 어, <laughs> 참여하시는 걸로 알고 그렇게, 어, 간단하게 나눔을 한번 해보려고 합니다. 제가 아, 이렇게 이제 유튜브를 한 이 년 정도 하면서 정말 아, 부끄럽고 또 그래가지고 구독, 좋아요 이런 거 눌러주세요 이런 말을 한 번도 해본 적이 없어요. 정말. 그런데, 그런데도 이렇게 너무너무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영상도 정말 열심히 많이 봐주시고 그래서 너무 감사한 마음이 크답니다. 어, 그래서 또 이제 어, 많은 시간이 부족하지만 또 그렇게 기다려주시는 어, 구독자님들 또 영상 왜 안 올리냐고 이렇게 또, 어, 관심 주시는 그런 분들, 어, 힘에 <laughs> 으쌰으쌰 하면서 이렇게 열심히, 음, 또 유튜브 생활을 하고 있습니다. 아, 이제 또 영상으로 만나고요. 또 많이 이제 저뿐만 아니라 모든 유튜버님들이 어, 이 영상 하나를 제작하기, 어, 제작하느라고 시간을 참 많이 할애를 하고 있어요. 그래서 다른 분들도 많이 응원해 주시고 또 효니의 다육사랑, 다육세상도 많이 또, 어, <laughs> 사랑 주시고, 네, 그러시면 감사하겠습니다.